오늘 또 차가 한 대도 없네요, 오늘. 그 뒤에 차도 괜찮죠? 이거 저기 위험하지 않죠? 재밌죠? 좋은 것 같아요. 주민분들 오시네. 아, 참 좋네요. 이게 근데 그 뭐지? 퍼스널 컬러가 있잖아요. 분장을 했을 땐 또 달라지죠. 메이크업 하기 전하고. 그래서 이게 좀 저기 한 게 오늘 사실 약간 핑크색 이런 거 입고 싶었는데 이게 분장을 안 하는 얼굴로 이게 입으니까 살짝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살짝 이제 벚꽃 다 떨어졌나요 지금 벚꽃?
아니,
아, 저 제 인간 벚꽃이 돼서 올라고 했는데 그 메이크업을 안 한 상태로 입어보니까 자신감이 다 떨어졌어요.
근데 퍼스널 컬러 왜 갑자기 물어보세요?
아, 왜 갑자기 물어봐요? 아, 저번에 연습실에 한 11시간인가 잠을 푹 자고 아, 개운하게 갔는데 누가 피곤하냐고 물어봐. <laughs> 그래서 관심이 가기 시작했어요. 그 옷 색깔에 따라서
그거 한번 돈 내고 검사해보실 생각은 없으세요?
검사해봐야죠.
아,
잘 잤는데 못 잤냐고 그러니까. 그 10년 전에 제가 10년 전에 제가 몇 살이죠? 5살인가?
15살.
네?
11살이요.
11살인가? 11살 때 황제는 용감했다라고 거기서 이제 약간 이렇게 어린이로 나오는 신이 있어요.
근데 거의 얼핏 보고 엘빈인 줄 알았어요. 엘빈 때 찍으신 건 줄 알고.
엘빈이요? 10년 전이랑 얼굴이 똑같다는
워낙 동안이시니까.
더 어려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아, 예. 엘빈 정도?
요즘 뭐 재밌게 보신 공연 이런 거 없으세요? 뭐 소란서림 말고.
햄버거 봤어요. 이번 시즌.
그때 뭐 보셨어요? 나도 보러 가야 되는데. 저는 run-through 봤어요. 연습실 가서 한번 보고, 그다음에 이제 계속 프로듀서 그거 하잖아요. 그것도 지금 언제 갈지 한번 보고 있어요. 구텐버그 이번 시즌 자첫 하신 분, 아직 못 하고자 하시는 분. 한 분. 프로듀서 나갈 때 미리 좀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같이 와서 저를 보면 재밌잖아요. 아닌가요? 별로? 별로?
아니요, 말해주세요.
이왕 자첫 할 거. 올라가서 나도 뭘 좀 할까? 이게 지금 또 무슨 관객 또 하신 거 없으세요? 재밌는 거 소란서림 말고. 저는 원스 너무 너무 좋았고요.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진짜 좋았어요. 그 pre-show라고 공연 전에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위에 올라가서 이제 같이 거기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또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줄을 서가지고 못 갔어요. 제 앞에서 딱 끝나가지고 못 올라갔어요. 그래서 인터미션 때 올라가서 그 뭐죠? 컵 사고 너무 좋았고, 또 저기 라흐에스트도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생각할 거리가 많았어요. 라흐에스트 보신 분 있으세요? 라흐에스트. 우리 작곡가님 같은 분이잖아요. 작곡가님이 형제는 용감했다 할 때 음악 조감독 하셨어요. 저랑 동갑인데 21살? 라흐에스트도 되게 생각할 거리가 많았어요. 이상이 안 보신 분 있죠? 보신 분 있으세요? 그랬습니다. 또 뭐 궁금하신 점이라든지. 예. 이거는 뭐 딱 정해지진 않고 그냥 날마다 느낌이 또 달라요. 근데 어쨌든 분명한 건 자꾸 겹쳐 보여요, 사실 분명히. 그래서 다른 시대 같은 꿈을 꿔 막 이렇게 노래를 하잖아요. 근데 마지막 대사 보면 전 그 대사 할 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우리의 주인공들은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이게 너무 좋아요. 그 말을 할 때. 또 뭐, 방금 들숨 들이셔.
좀 많이 좀 못생겼던데요. 근데 잠깐만요. 방금 웃으신 거예요? 못생겼다고 하는데? 동의하신 건가?
아니라고.
아, 아니라고 하신 거죠?
아니에요.
아니, 되게 그 못생긴 표정인데 그 강아지들 보면 되게 잘생겨서 귀여운 강아지도 있고 못생겨서 귀여운 강아지도 있잖아요. 퍼그 뭐 이런 애들. 약간 그 결로 한번 가봤어요. 안 찍을 때는 퍼그로 가도 되겠다. 그냥. 자, 소란 기자님이세요. 자, 첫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프로이에서 소란스러운 프로이에서는 강아지 소리 모먼트에 재미있어 하셨는데 강아지 소란서림에서는 어느 포인트 모먼트가 배우님만의 재미 모먼트인가요? 재밌는 거 그냥 약간 스스로 지뢰라고 하나요? 스스로 약간 대사 중에 심각한 씬인데 저자작 기사를 읽고 히로시라면? 하고 딱 할 때 그때 라면이 그렇게 땡겨요. <laughs> 진짜 히로시라면? 이렇게 이게 스스로 그냥 웃긴 거고요. 차미는 그 말고 또 웃긴 게 많은데 이것도 작품이 또 진중하기 때문에 말하면 또 여러분들의 관람에 방해가 될 수 있어서 막공쯤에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차미는 트라이아웃하고 2025년 차미 고대 배역에 함께하게 된 이유는 어떤 매력에 하게 되었는지 궁금해요. 차미가 노래가 너무 좋아요, 사실. 제 정서에 노래가 너무 좋아서. 그리고 뭔가 제가 21살이니까 그 어떤 풋풋한 그 사랑 이야기를 또 오랜만에 하고 싶더라고요. 왜냐면 우리 작품은 그 완전 딱 그게 전면으로 드러나진 않잖아요. 사랑 이야기가. 약간 제 나이에 맞는 그런 풋풋한 사랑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노래도 너무 좋고 멤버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죠. 다시 동물원 기타 악기 연습이 어려운데 배우님 악기 연습이 어떤가요? 어려운가요? 일단 질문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아주 풍성해졌어요, 저희 모임. 기타 연습 요즘에 연습실에서 너무 행복해요. 약간 다른 작품 연습할 때랑 좀 다르게 또 같이 이제 합주를 하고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즐겁고 뭔가 이렇게 노래 보면서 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즐겁고 노래들이 사실은 노래들이 너무 좋아요. 사실 이제 제가 원래 아시겠지만 좀 제가 05년생인데 저희 이렇게 부모님 세대에서 좋아했던 노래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부모님이 실제로 어렸을 때 막 그런 노래들 많이 들으시기도 하셨고 그래가지고 많이 들었었는데 그 동물원 같은 경우에는 박기영 선생님이라고 실제 동물원 멤버분이 초연 멤버가 아니라 원년 멤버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제가 완득이라고 2012년도에 몇 살이죠 그때가 아무튼 7살 때 했던 공연이었는데 그때 앙상블 했었는데 그 오디션을 봤을 때 제가 춤을 또 지금은 엄청 잘 추지만 그때는 좀 잘 못 췄거든요. 그래서 이제 앙상블 뽑는데 당연히 떨어졌죠. 근데 이제 음악 감독님이 박기영 선생님이었는데 아, 그래도 지금 노래 좀 자기 취향껏 한 명 뽑고 싶다 해가지고 저를 뽑아주셨어요. 그래서 10년 만에, 13년 만에 또 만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이제 원래는 이제 작년에 이제 올해 무슨 작품을 할지 막 고민할 때 작년 제가 한동안 좀 이렇게 재밌는 작품을 많이 했잖아요. 사람 재밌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올해는 조금 이제 또 진중한 작품을 좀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동물원이 그렇게까지 진중한, 제가 생각하는 막 이것 좀 진중한 느낌 있잖아요. 그 정도까지가 아니어서 그랬었는데 공연 <laughs> 끝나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새벽에 동물원 그냥 그래서 한번 읽어보려고 대본을 보는데 처음에 이제 그 노래들을 이제 같이 제가 유튜브에서 틀면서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초반부에 바로 그 노래 딱 하는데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바바바바바바바바 하는데 갑자기 혼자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취해가지고 대본을 보는데 그 역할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 김창기라는 역할이 어떤 떠난 친구를 계속 회상하면서 또 이렇게 쑥 가서 만나고 이런 것들이 제가 또 아신 분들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해가지고 올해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제 인생에. 그래서 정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런 감성이나 이런 것들과 좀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노래들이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행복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연습을. 그리고 또 이제 엄마가 친구들하고 많이 보러 올 만한, 같이 오면 너무 좋아할 그런 또 작품이어가지고 여러분들도 또 부모님 한번 모시고 너무 좋아요. 진짜 부모님하고 뭐 효도가 뭐 별게 있겠습니까? 부모님하고 좋은 작품 보면서 좋은 노래 같이 들으면서 잘생긴 사람 보면서 굉장히 했습니다. 그래서 하게 된 것 같고 너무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올해 작품들이 대충 정해지고 나서 작년 말쯤에 좀 제가 저답지 않게 좀 작품들이 좀 몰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좋은 컨디션을 하려고 술도 좀 줄여야겠다. 그때부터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뭐 술 잘 안 먹고 아예 안 먹지는 않고요. <laughs> 한 달에 한 번? 평균적으로 올해 한 4번 정도 먹은 것 같아요. 4번. 너무 안 먹으니까 또 좀 부끄럽더라고요. 막 뭐 이렇게 처음 모여가지고 막 먹으면 맛있긴 한데 또 옛날만큼 또 이렇게 많이 먹진 않고, 아까 저기다가 짐을 놓는데 또 막걸리 저기가 있어가지고 재밌고요. 오늘 좀 말이 길었네요. 너무 행복했어요. 여러분들 많은 또 뭐 이렇게
배우님 요즘 날이 갈수록 되게 젊어지고 계시잖아요.
아니요, 어려지고 있어요.
아, 아니세요? 아, 어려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혼자 어려지지 마시고 저희한테도 좀 저속노화 식단을 좀 추천을 해주신다면.
네. 저는 요즘에 그렇게 뭔가에 중독되는 걸 좋아하나 봐요. 알코올 중독은 아니지만 아무튼 그 막걸리를 좋아했었고 뭔가 거기에 근데 그걸 그렇게 안 하고 나서는 요즘에 날마다 아침에 딱 일어나면 루틴이 주스를 항상 갈아 먹거든요. 여러 가지 주스로. 근데 마트나 이런 데서 가면 너무 비싸요, 야채나 과일이. 그래서 그냥 인터넷으로 좀 이렇게 주문을 해가지고 요즘에는 이제 케일하고 새싹보리, 그리고 당근, 또 비트, 또 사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갈아서 먹는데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사실 뭐 저속노화 방법이 식단보다는 제 모습을 많이 보시고 제 영상을 보시고 제 공연을 보시면 여러분도 뭐 저처럼 05년생처럼, 근데 05년생보다 더 어린 분도 계세요? 다음에는 이제 1 몇 년생으로 가야겠다. 아무튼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저 어디 이제 어디 가세요? 네?
아니요.
다른 공연 보러 가시는 거예요? 뭐 보세요?
지킬 앤 하이드.
지킬 앤 하이드? 아, 저기 한강진. 또 뭐 보고?
하얀 토끼 빨간 토끼.
하얀 토끼. 아, 막 여러 명 나오는.
그 한 명 나온.
맞죠? 한 명 나오는데 배우 여러 명. 아닌가? 캐스트가 엄청 많은 거예요.
캐스트가 많은데 맞아요.
또 뭐 보러 가세요?
긴긴 밤이.
긴긴밥 나도 보아생들. 아, 보고 싶은데.
햄버거요.
구텐버거? 누가 나오죠, 오늘? 누가 나와요? 아, 세중이? 나중에 제가 프로듀서 나갈 때 한번 여러분께 살짝 말씀을 드릴 테니까. 왜요? 아, 좋아하세요? 그때 한번 자처 못 하신 분들 같이 좀 보시죠.
뭐 좋은 작품이죠. 그거 하면 유산소를 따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텐버그, 프로이 이런 거 하면. 카포레 밀크도 그렇고. 근데 작품은 이것도 그렇고 차미도 좀 그렇고 동물원도 그렇고 유산소를 또 따로 해야 돼요. 원래 공연 때 유산소를 하는 거 좋아하는데 열심히 하면 또 좋잖아요. 땀도 흘리고. 아무튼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